한국의 바다 상황에 가장 적합한 구멍찌 기본 BTX3입니다. BTX3는 두 가지의 색상으로 출시가 됐습니다. 기본이 되는 스칼렛 레드 색상과 또 형광 그린 두 가지인데요. 바다가 좋은 날은 바다의 푸른색에 대비가 되는 스칼렛 레드 색상으로 뛰어난 시인성으로 낚시를 즐길 수 있고요. 날이 흐리거나 혹은 일출 일몰에는 형광 그린을 쓰시면 아주 좋은 시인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BTX3는 30부터 2호까지 총 11가지 부력으로 제작이 되었고요. 찌의 구경은 2.5파이로 다소 이렇게 먼 곳을 공략할 때도 줄빠짐이 상당히 뛰어납니다. BTX의 강점이라면 찌의 모양이 상부 커팅용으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바람이 강하게 부는 날에도 바람을 이겨내며 낚시를 할 수가 있고요. 바디의 사이즈가 크고 자중이 많이 나가는 편이기 때문에 원투의 비거리가 상당히 좋습니다. 또 복잡한 조류 속에서도 안정된 바디와 무게중심 설계로 공략이 아주 원활합니다. 자, 뛰어난 시인성과 안정성은 물론 정확한 부력까지 자랑하는 BTX3입니다.